좀 유명한 멘트가 있어. 모든 실수에 대해 이런 말 나오면 다 함수로 갑니다. 그러니까 항상 된다는 얘기거든. 이런 느낌. 그러니까 이런 거 딱 맞추면 이제 100점 나옵니다. 시험 때 이런 게 변별력 문제로 나와요. 시간 좀 잴까? 한 2분 드릴게요. 시간 한번 찍어드릴까요? 함수로 가서 항상 얘가 좀 위에 있어야 돼. 얘를 막 확인하는 거야. 언제 위에 있나 항상. 근데 쭉 움직여봤더니 요때는 항상 위에 있고 항상 위에 있고 위에 있고 요때가 마지막 항상 위에요. 요걸 넘어가는 순간 파란색이 더 내려갈 수가 있거든. 요때 같거나 혹은 이하만 돼요. 자, 요렇게. 그러니까 이번 유형은 만약에 좀 어려우면 일단은 넘어가세요. 그러니까 여기 유형치가 원래 어려워. 약간 좀 교과서 플러스 알파 유형이에요. 알겠지? 몇 분 지났지? 50초 뒤에 여기까지 풀고 좀 쉽시다. 아이고.
나
끝나는 시간 보고 다 정할게요. 차분하게.
아, 진짜?
여섯 개는
나 다 잡아놨어.
말아버렸어.
자, 2분 지났습니다. 자, 한번 여기까지 풀고 쉴게요.
이거 보고 있는데
자, 381번입니다. 자, 여기 얘들아 B 플러스래. 근데 확실히 인정이에요. 이거는 위에보다는 조금 더 어려워. 그러니까 왜 어렵냐면 아까 그 서연이 말대로 보통 이런 문제는 보통 판별식 문제로도 많이 갔는데 얘는 판별식으로 풀면 안 되는 문제예요. 자, 그 이유도 한번 느껴봐. 알겠지? 자, 어쨌든 일단 보시면요. 얘는 처음에는 부등식 문제야. X가 0 이상인 모든 실수는 이게 돼요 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저는 지금부터 어떻게 이 문장을요 치환을 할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x란 문자를 안 쓸 거고 다 t로 바꿔서 이 문자를 다시 해석할게요. 알겠지? 그리고 자, 보시면 알겠지만 누구를 2x를 t라고 두면 물론 또 t의 범위가 자동으로 생기고요. 이제 얘를 치환할 수 있겠지. 내려가 볼게요. 잘 보세요. 자, 일단은요. 얘도 얘들아 치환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지.
이 문제 틀린 식으로 쟤를 치환하는 거예요. 쟤도 지금 치환이 됩니다. 자, 밑이 2잖아. 여기 양쪽에 밑을 2를 걸어보세요. 자, 이것도 치환을 해야 돼요. 자, 밑에 얘들아 한번 2를 걸어보시면 자, 부등호 방향 바뀌어 안 바뀌어?
이렇게
안 바뀌고 치환이 됩니다. 자, 이번 문제는 위의 문제랑 다른 게 그냥 모든 x가 아니라 0 이상이 모든 x야. 그래서 쟤도 치환을 해서 t로 바꿔줄 거예요. 즉 정리하자면 t가 뭐 이상일 때야?
1
T가 1 이상인 모든 t에 대해서 자, 뭐가 된다? 자, 얘를 t로 바꿔보시면요. t제곱 더하기 2t 더하기 k가 성립해요. 항상 성립해요. 뭐 이런 문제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 t가 1 이상이면요. 이게 항상 된다라는 거예요. 그때 k의 범위를 구해봐라. 그런 문제로 바꿔서 약간 고1 문제로 바꾸겠다는 거예요. 지금 이 상황을.
0
알겠지? 자, 이제 뭐 하자? 자, 이 문제는 원래 부등식 문제인데, 자, 부등식으로 풀려 안 풀려? 이제 안 풀리니까 누구한테 가서 함수를 가서 그려보고 이거랑 눈으로 보겠다는 거예요, 상황을. 알겠지? 자, 그려보겠습니다. 자, 왼쪽에는 자, y는 자, 2차 함수입니다. 이 친구의 표준형 바꾸신 다음에 자, y절편을 생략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차피 축을 안 그릴 거라 꼭지점과 뭐 모양만 구할게요.
7점 마이너스
자, 이렇게 두 개가 중요하니까 요거 두 개만 딱 가져오시면 되겠지.
아니 7점 상관이 아니라 지금 마이너스
이제 한번 요거 두 개로 약식으로.
4
그러니까 정확히 안 그리겠다는 거야.
여기 꼭지점을 구하고 x, y가 0이야.
알겠지? 자, 약식 그리는 거 할 줄 알아야 돼. 그냥 쉽습니다. 모양 딱 그리세요. 그 다음에 꼭지점만 t를 내줘. 알겠지? 자, 꼭지점이 얘들아 t가 얼마일 때요?
마이너스
T가 마이너스 1일 때, 자, 그때 얘들아 y 값은 얼마예요?
K
Y 값은 k 마이너스 1이지. 그러니까 이거 제가 많이 쓰는 표현이니까 이렇게 하면 그냥 그대로 따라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나름 그린 겁니다. 축은 없지만 어딘가 있겠지. 그치? 그리고 자, 이제 오른쪽에 있는 누구를 그리기 전에 자꾸 빼먹네. 자, 얘가 이제 이걸 함수로 보는 순간 제가 뭐가 되게 여러분들?
이게 일종의 정의형이 돼요. 즉 이걸 좀 잘라줘야 돼. 나는 다 안 볼 거고 1 이상만 볼 거란 말이야. 한번 잘라볼까요, 얘들아? 1이 어디 있을까요? 얘들아, 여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1은 오른쪽 어딘가 있겠지. 오른쪽 어딘가 이런 마음대로 편하게 하세요. 이렇게 1이라고 두고 저희는 1 이상만 볼 겁니다. 즉 놀랍게도 이번 문제는 누가 안 들어가? 꼭지점이 이 범위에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꼭지점을 버리셔야 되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꼭지점이 잘려나가요. 1 이상에는 꼭지점이 없단 말이야. 그래서 요것만 볼 거야. 저 2차 함수 여기만 볼게요. 알겠지? 그리고 자, 여러분들이 어쨌든 아까 본 것처럼 y 값은 필요하거든. 그래서 센스 있게 이때 y 값 정도는 구해오세요. 그래서 어떻게 구해요? t에다 뭐 넣으면 돼?
1.
1 넣으면 돼요. 그래서 y 값 정도는 센스 있게 구해오세요. 항상 수학에서 경계점은 y 같은 걸 좀 쓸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자, 이제부터 자, 얘가 내가 뭐라고 했지?
X축.
X축이잖아. 뭐 어딘가 있을 거 아니야. 얘를 좀 움직이면서 나는 뭘 찾아야 돼? 항상 누가 위에 있게 만들어야 돼. 항상 파란색이 더 위에 있거나 같게끔 만들 겁니다. X를 잘 움직여서. 알겠지? 자, 얘들아, 여기에 X축이 있으면 얘가 항상 위에 있거나 같나요?
네.
같죠, 여러분들? 여기 더 위에 있잖아. 파란색이. 이거 내가 원하는 거네. 즉 그 말은 뭐야? 얘보다 아래에 있으면, 다시 말하면 작은 것도 괜찮아요. 항상 위에 있거든. 자, 좀 올려봐. 자, 언제까지 괜찮아요? 딱 이 점을 지나는 것까지가 괜찮지. 이번 문제는 는이 있거든. 그래서 같아도 돼요. 그래서 이번 문제는 여기까지는 괜찮아. 근데 얘를 넘어가는 순간 어떻게 돼요? 이제 파란색이 더 아래에 있단 말이야. 약간은. 그거 내가 원하지 않거든. 나는 항상 파란색이 더 위에 있어야 되거든. 그래서 이번 문제는요, 요 부등식이 정답입니다. 알겠지? 그리고 자, 아까 서연이 질문에 따라 선생님 이거 판별식 문제 아니에요? 왜 아니냐면 꼭지점이 잘려나가면 판별식 못 풉니다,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판별식은 꼭지점이 제일 먼저 들어가는 지점인데 그게 잘리는 바람에 판별식이 돼도 안 될 수 있어요. 그래서 판별식 문제는 아니고 이렇게 해서 푸는 문제야. 알겠지? 정리해 보시고요. 지금 시간 7분인데
아마도 실수하다.
8분인데 그래 한 25분간 쉴게요. 자, 쉬었다 할게요.
와.
오늘은 좀 뒤에 이제 얼마 안 남았거든? 쉬었다 할게요.